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유월 육일 화요일 저녁입니다. 화요일 오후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유월 육일 제육십팔 회 현충일이 돼서 참 여러분들 음, 마음이 좀 무거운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또 가족의, 가족이 국가를 위해서 어, 에, 헌신하신 분들을 생각하고 참배도 하시고 이렇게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조용히 이렇게 보내고 싶었는데요. 오늘 방송은 그렇게 하질 못하게 되어 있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합니다. 이 민주당 얘기입니다. 그 성남시 사건, 그 역사 이래로 그렇게 큰 사건, 그렇게 많은 사건을 만들게 된 장본인 이재명, 전과사범 이재명, 부인 김혜경 씨 그 부인의 그 법카 문제, 아들 문제, 이렇게 문제가 많잖아요. 자기 형수한테 뭐를 <laughs> 찢어버리겠다. 찢기, 찢어 이재명, 찢어 이재명. 아마 이 나라가 몇 번 다시 역사가 바뀌어도 저런 사람은 없을 겁니다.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 당 대표가 가진 사람, 현재같이 발전된 이런 나라에서 말이죠. 이 이재명이 송영길 당대표 선거 때 봉투를 돌린 사건으로 지금 현재 검찰들이 조사하고 있잖아요. 그 사건 터졌지. 또 가상화폐, 그 김남국이가 가상화폐로 해가지고 어디서 돈을 끌어모았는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에, 내막을 조사하기도 전에 일본의 그, 어, 어, 방사능 오염수를 갖다가 뭐 버린다 해가지고 그걸 부산 가서 부산 어, 상인들이 있는 데 가서 그거를 떠들고 뭐하고 그냥 그래서 선동을 하려고 했는데 그 선동이 먹히질 않아요. 이래도 안 먹히고 저래도 안 먹혀요. 그러니까 이제 당을 혁신한다. 그래가지고 혁신위원장, 민주당의 혁신위원장으로 이래경 씨를 그 지명했습니다. 이래경 씨를 지명했습니다. 이 이래경 씨는 이래경 씨는 어, 천안함은 자폭 조작 사건이다 라고 글을 남겼던 사람입니다. 천안함은 자폭 조작 사건이다. 그리고 어, 페이북에 그 글에다가 윤가는 끌어내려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을 얘기하는 겁니다. 윤가는 끌어내려야. 제가 볼 때는 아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가 아주 새빨간 종북 좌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그 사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래경 이번에 임명된 혁신위원장 이재명이가 고르고 골라서 했던 보낸 임명한 사람이 이래경 혁신위원장이라는 사람입니다. 천안함, 천안함은 자폭 조작이래요. 자폭한 거래요. 아니 이북에서 폭침했다는 걸 갖다가 여러 경로를 밝혀지고 그 전문가도 밝혀지고 그랬는데 지금 그 여기서 그, 그리고 우리 그 국민들이 믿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전에 글로 남겼는데 천안은 자폭 조작 사건이다. 참 우리나라요. 큰일 났어요. 이 우리나라 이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 참 많아요. 이념이 이념이 뭐 어, 이념은 뭐 예, 가족도 부모도 모른다고 그러는데요. 이념은 못 바꾼다 그러는데 아 정말 우리나라 아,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할 건가 걱정이 됩니다. 아주 큰 걱정이 됩니다. 이 이재명이가 혁신위원장 임명한 사람을 아주 고르고 골라서 어, 이 나라 아주 또 시끄럽게 만들 그런 인물을 갖다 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쇄신을 목표로 하는 혁신기구 위원장의 이래경 다른 백년 명예이사장을 선임했다. <laughs> 다른 백년 명예이사장은 현재 살아가는 백년이 아닌 반대파, 반대로 보는 백년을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참 말도 참 괴상하게 하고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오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민주당 혁신기구를 맡아서 이끌 책임자로 이래경 이사장을 모시기로 했다고 밝혔다. 아주 이, 이 민주당을 아주 개판으로 만드는군요. 개판으로. 아, 이 야당도 참 그, 그 나라를 생각하고 나라를 참 그 올바로 참 끌고 나갈 수 있는 참 그 수준이 있는 야당이 필요한데 말이죠. 야당이 없이 이 자, 민주국가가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여당만 있-, 가지고 일어날 수가 있어야죠. 참 그 큰 문제입니다. 이 대표는 새로운 혁신기구 명칭과 역할 등에 대한 것은 모두 혁신기구에 전적으로 맡기겠다며 지도부는 혁신기구가 마련한 혁신안을 존중하고 전폭적으로 수용할 것이라고 했다. 참 혁신위원장을 이래경 같은 인물 같다 했으니 민주당에는 앞으로 이게 어떻게 앞으로 헤쳐나갈 겁니까? 민주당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내년 총선에 아마 개피 볼 겁니다. 이 이사장은 서울대학교 금속공학부를 나와 전국 민주청년학생총연맹 민청학련, 민청학련에 있었구만. 발기인으로 참여, 초대 상임위원과 아, 철도 등 수송용 운송장비 도매업체인 호이트 한국대표, 민주기업가회의 회장을 지낸 바 있다. 민청학련에 있었던, 저, 발기인으로 참여했으면 아주 새빨간 사람이구만. 새빨간 사람. 그는 이후 한반도재단 이사 및 운영위원장, 사단법인 일촌공동체 설립자 및 명예회장, 사단법인 복지국가 소사이더 공동대표 등을 역임했다. 그는 현재 자신이 설립한 사단법인 다른 백년 명예이사장, 다른 백년 명예이사장은 까꾸로 가자는 얘기예요. 참 희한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주권자 전국회의 상임공동대표 등을 맡고 있다. 민주당의 혁신기구 출범은 지난달 십사일 돈봉투 의혹과 김남국 의원의 가상자산 암호화폐 논란을 극복하자는 취지에서 열린 쇄신 의원총회에서 결의했다. 민주당 지도부는 위원 인선을 마치고 이달 중순쯤 혁신기구를 출범할 예정이다.
갈수록 태산이구만. 참 인물 같은 사람이 인물했네요. 자폭된 천안함 사건을 조작하여 남북관계를 피, 파탄낸 미 패권 세력들이 이번에는 궤도를 벗어난 중국의 기상 측정을 비행기구를 마치 외계인의 침공처럼 엄청난 국가 위협으로 과장하여 연일, 연일 대서특필하고 골빈 한국 언론들은 이를 받아쓰기에 바쁩니다. 천안함 그것은 자폭을 한 조작 사건이라고 말을 한 사람이고요. 지난번에 여러분들 미국이라든가 몇 개 주의, 몇 개국의 그 중국에서 그 고무풍선을 날려가지고 그 군사기밀 못 찍었다 뭐 한 거 아니잖아요. 그 중국에서 정부가 한 건 아니고 민간인한테서 한 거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했었잖아요. 그것도 조작이라는 거예요, 조작. 예. 패권국 미국에서 미국의 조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미국이면 무조건 싫은 사람, 이런 사람이구만 이게. 음? 참 이, 이, 이런 사람들이 같은 우리 한국 땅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참 우리는 참 상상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됩니다. 이래경 이사장이 민주당 혁신기구 위원장에 선임되자 그가 과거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뱉던 발언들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다. 이래경 이사장은 지난 이월 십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천안함 피격 사건을 미국 패권 세력이 조작한 자폭 사건이라고 정의했다. 참, 참 대단한 그, 이, 이, 저, 이, 인물들을 안고 있어요, 민주당은요. 이? 참 대단한데 이런 사람들 국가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이래경 이사장은 미국의 중국 정찰 풍선 격추 사건을 언급하며 자폭된 천안함 사건을 조작해 남북 관계를 파탄낸 미 패권 세력들이 이번에는 중국의 기상 측정용 비행기구를 마치 외계인 침공처럼 엄청난 국가 위협으로 과장해 연일 대서특필하고 골빈 한국 언론들은 이를 받아쓰기 바쁘다고 비판했다. 골빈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네. 참 민주당에는 정말 그 끝없이 인물들이 있어요. 이? 완전히 새빨갛게 물들은 종북 좌파들. 참 이래경 이사장은 지난 이일 페이스북에 대한민국은 윤가, 윤석열 정부요, 윤가 집단으로 복합위기 누란에 빠졌다. 누란에 빠진 거는 민주당이 한국의 정치사의 누란에 빠진 거요. 말은 똑바로 해. 입은 삐뚤어져도. 윤 정부를 법치를 가장한 조폭 집단이라고 적었다. 조폭 집단? 야, 새빨간 집단들 말하는 거 봐요. 법치를 가장한 조폭 집단이라고 적었다. 그는 해당 글에서 유일한 길은 하루라도 빨리 윤가 무리를 권력에서 끌어내려는 일뿐이라고 덧붙였다. 권력에서 끌어내려. 지금도 대통령 그 선거를 어, 지금 현재 어, 인정하지 못했다. 어, 대통령 선거가 불법 선거다. 그 인정 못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집단이냐 이거예요. 이, 이 새빨간 집단들. 아이고 참말로 이 나라 언제 가야 이 나라 참 이 내부에 이런 그 이 공산 좌파 물든 이 종북 세력들 다 밀어내고 편안한 가운데서 그냥 앞만 보고 올라가는 그런 나라가 될까요? 참 한심하고 한심합니다. 아유, 이월 육일 날 그냥 조용히 좀 이렇게 저녁까지 지내려고 했더니 이 보도를 보면서 속에 열이 처물어 처물어서 조용히 보내지 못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 아, 그렇게 하는 뜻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또 희망찬 행복한 하루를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